여러분 안녕하세요. 경제적 자유를 추구하는 주식부자입니다. 저와 함께 삼성전자를 장기 투자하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제 구독자분들은 좀 무리해서라도 삼전우를 오만 오천 원 아래에서 빨리 매수했으면 좋겠다라는 내용에 대해서 솔직하고 가감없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삼전우가 지난 삼월경 코로나 때 삼만 오천 원을 찍고 칠 개월 정도 만에 오만 삼천 원까지 올라왔습니다. 삼억 원으로 살 수 있는 주식수는 한 주당 가격이 삼만 오천 원이면 팔천오백칠십 주를 살 수 있고, 한 주당 가격이 오만 삼천 원이면 오천육백육십 주를 살 수 있습니다. 주당 가격이 삼만 오천 원이냐 오만 삼천 원이냐에 따라 삼억 원으로 살 수 있는 주식수는 이천구백 주가 차이가 납니다. 삼억 원으로 칠 개월 전에 샀으면 이천구백 주 정도 더 살 수 있었습니다. 이천구백 주를 더 살 수 있었고 삼만 오천 원대에 삼억 원을 샀으면 팔천오백칠십 주 곱하기 한 주당 시세차익 만 팔천 원 해서 일억 오천사백의 시세차익이 발생되었습니다. 칠 개월 만에 일억 오천사백만 원의 시세차익이 발생된 겁니다. 단기간에 큰 수익이 발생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. 아마 코로나 때 폭락장에 거액이 들어가신 분들은 분명히 지금쯤 어디에선가 행복하게 웃고 있을 겁니다. 걱정 없이 맘 편히 장을 지켜보면서 살고 계실 겁니다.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그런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오만 삼천 원이 아닌 삼만 오천 원으로 샀다면 오만 삼천 원과 삼만 오천 원의 차익뿐인 만 팔천 원 곱하기 이천구백 주를 하면 오천이백만 원 정도 더 싸게 사는 효과도 발생되었습니다. 그러니까 같은 금액이더라도 주당 가격이 낮을 때 싸게 사야 합니다. 지난 삼월보다 벌써 삼전우 주당 가격이 만 팔천 원이 올랐습니다. 내년에는 더 오릅니다. 몇 달 후인 내년에는 칠만 원 초중반까지 빨리 갈 겁니다. 이건 기정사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모든 증권사와 리서치 기관에서 다양한 근거를 가지고 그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. 백 퍼센트 그 가격 수준에 간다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. 어느덧 주당 가격은 칠만 원 초중반이 되어 있을 겁니다. 칠만 오천 원이면 지금보다 이만 이천 원이 더 올라 있는 겁니다. 그러면 같은 돈으로 살 수 있는 주식수가 훨씬 줄어들게 됩니다. 경제적 자유를 이루려면 주식수를 많이 모아 가야 합니다. 그러려면 주식 가격이 낮을 때 많이 사야 합니다. 제가 생각하기엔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. 내년에 시스템 반도체가 터지기 시작할 겁니다. 전기차가 돌아다니고 자율주행차가 곳곳에서 보일 겁니다. 내년 상반기에 주가가 칠만 원 초중반까지 갈 겁니다. 제 기준엔 충분히 갈만한 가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제 구독자분들은 꼭 이번에 싸게 주식수를 많이 매수했으면 좋겠습니다. 내년에 오를 게 뻔한데 지금 여력이 되는 만큼 주식수를 많이 가져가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. 총알이 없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. 알바라도 해서 매수를 해야겠습니다. 저희 구독자님들은 이번 십일월, 십이월에 최대한 주식수를 늘려가시기 바랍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제 구독자분들은 좀 무리해서라도 삼전우를 오만 오천 원 아래에서 빨리 매수했으면 좋겠다 라는 내용에 대해 솔직하고 가감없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. 저와 함께 삼성전자 장기 투자하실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